안녕하세요. 은혜꿀빵입니다. 제가 만든 요리 또 했는데요. 짜잔! 음, 크림 푸딩입니다. 음, 크림 푸 하나는 황치즈 푸딩, 하나는 오레오 푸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 오레오 푸딩 맛은 음! 겁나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요. 제가 맛을 표현하자면 맛있어요. 감독님은 제가 제 엄마는 감독님이라 갖고 저 제 엄마가 아, 제 요리는 맛있대요.
둘 중에 뭐가 더 맛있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둘 다 맛있어갖고. 오레오 푸딩과 황치즈 푸딩 음, 누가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시 먹방 아니요.
인사하신 거예요?
다시 먹방 시작할게요.
오레오 푸딩은 어떤 맛이에요?
음, 음, 오레오 크림이 들어간 맛?
음, 황치즈 푸딩은요?
황치즈 푸딩은 음, 황치즈 크림이 들어간 맛? 과자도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과자가 올라가 있나요?
뽀또요.
버터요.
근데 뽀또 과자가 우회진 점이 있어요. 뽀또, 뽀뽀.
황치즈 푸딩이 더 맛있나 보네요.
아니에요. 둘 다 맛있어요. 음.
자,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해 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